주께서 교회를 위해 자신을 주심같이
그대를 사랑하기를 교회의 머리 되신 주께 순종하듯 하리라. 그대를 사랑하기를 주께서 교회를 위해 자신을 주심같이 그대를 사랑하기를 교회의 머리 되신 주께 순종하듯 하리라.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있는 그대로를 사랑하며
기도하고 기다려주며 걸음을 맞춰 함께 걷게 하소서.
사랑 안에서 하루를 살게 하시고 오직 사랑 안에서 모든 일 결정하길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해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그대를 사랑하기를 주께서 교회를 위해 자신을 주심같이 그대를 사랑하기를 교회의 머리 되신 주께 순종하듯 하리라.
네, 선생님 한 말씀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송경옥 막시밀리안 수녀입니다. 어, 좀 떨리고 두려운 마음으로 왔는데 아주 이렇게 축하도 <laughs> 해주시고 여러분을 뵈니까 마음이 아주 풍성해지는 것 같아요. 어, 주님을 닮는 그런 좋은 공동체로 될 수 있도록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신부님과 여러분과 함께 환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경희 막달레나 수녀입니다. 음, 어우, 교사들이 아까 제가 밑에 있었는데 성가대 그 연습실에서 저는 노래 연습을 하길래 학생들이 미사 때 무슨 부르는 성가인 줄 알았더니 아마 저희들 환영 축가로 아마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너무 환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이제 일주일 조금 안 됐는데 조금씩 이제 적응해 가는 것 같습니다. 보좌 그 주임 신부님께서 너무 <laughs> 씩씩하시고 너무 활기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좋고 또 이제 보좌 신부님은 또, 또 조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온지 신부님들도 얼마 안 되셨다 그러고 저희들도 이제 좀 새내기 같아서 다 낯설지만 주임 신부님을 비롯해서 저희들 열심히 여러분들하고 좋은, 여기 있는 동안에 좋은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여러분들 부탁 잘 드리고 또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환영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어떤 두 분.
수녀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교우분들 대표해서 윤미아 마리아 루카 지역장님과 김지연 효주아네스 청소년위원회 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환영의 말씀은 총회 회장님께서 하셔야 하는데요. 부득이 지원 행사로 인해 가지고 평단협 정대용 이냐시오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찬미 예수님, 예, 산본성당 편당협 회장 정대홍 이나시오입니다. 예, 아직도 너무 추운데 예, 입춘이라니 좀 얼떨떨한 마음입니다. 아, 그래도 어, 봄이 오고 있다는 소식이 너무 반갑습니다. 예, 세계적인 팬데믹 상황 속에 사람들을 만나기가 힘든 시절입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어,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신 두 분, 송경옥 막시밀리안, 이경희 막달레나 수녀님께 힘찬 박수를 보냅니다. 예. 어, 모쪼록 어, 수원교구 네잎 클로버 명품 산본 성당 모든 교우님들과 함께 행복하고 건강한 수도생활 되시길 기도드립니다. 예, 매일 우리 하는 거 있죠? 제가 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면 교우님들께서는 머리 위에 큰 하트 그리며 사랑합니다 수녀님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laughs> 매일 하는 거죠? 예. 자, 그럼 하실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수녀님. 예. <clears throat> 행복하여라. 나에게 힘을 주시는 분 안에서 하는 일마다 잘 되리라. 아멘. 감사합니다.
네, 명품 산본 성당으로 오신 두 분의 수녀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송경옥 막시밀리안 수녀입니다. 산본 성당에서 여러분을 만나게 돼서 너무나 기쁩니다. 제가 인사이동 우리 신부님 말씀을 들으면서 어쩌면 똑같을까, 저희도 그렇거든요. 어, 저는 그 섭리노인 공동생활 가정 요양원에서 어르신들을 모시고 있다가 본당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고 또 설레인 마음으로 어, 행복한 산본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신부님과 수녀님과 또 여러분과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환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경희 막달레나 수녀입니다. 어, 보통 이렇게 사도직 이동해서 환영식이나 환송식 하게 되면 요즘은 화분을 많이 주시거든요. 근데 오늘 꽃다발을 오래간만에 받았는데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꽃이 아니고 여러 가지 꽃과 또 뭐 이렇게 그 풀 소재들이 있어서 한데 어울려 있어서 너무 아름답습니다. 한 가지 꽃도 이쁘지만 여러 가지 꽃이 섞여 있으니까 더 아름답고 공동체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신부님, 제가 아까 아홉 시 미사 때도 <laughs> 말씀드렸는데 너무 씩씩하시고 너무 활달하셔서 본당 공동체가 이렇게 너무 활기가 있어 보이고요. 그래서 여기 아마 신부님, 또 보좌 신부님, 주임 신부님, 또 저희들, 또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함께 이렇게 어울려지는 게 또 산본 공동체 같다는 느낌이 이 꽃다발 받으면서 이렇게 갑자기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기 있는 동안에 여러분들에게 폐되지 않고 여러분들하고 좋은 모습으로 또 수도생활, 또 공동생활 잘할 수 있도록 신부님 도와서 함께 잘 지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환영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마지막.
차례 인사, 뒤돌아서 신자분들께 인사. 수녀님 두 분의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송경옥 막시밀리안 수녀입니다. 여러분 만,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 또 환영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앞으로 어, 신부님 강론 말씀처럼 행복한 공동체를 이룰 수 있도록 저도 기도하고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함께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경희 막달레나 수녀입니다. 어, 아까 들어오다가 보니까 아이들이 안 보이길래 다 어디 갔나 그랬더니 부모님들하고 같이 아마 방학이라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참 보기 좋고 이런 모습 정말 오래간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제가 광주 송정에 있는 원동분당에서 왔는데 거기는 주일학교 초등부가 열두 명이에요. 여덟 명이 있는데 한 가족이 네 명이 꼬맹이부터 오는 바람에 열두 명입니다. 어제 우리 선생님들 총회랑 엘티를 해서 잠깐 몇 시간을 함께 있었는데 등록 인원이 작년에 한 백여 명이 넘는다 해서.